네. 액션캠이 배터리가 다 됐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요. 저는 데드풀 2를 보러 갈 것입니다. 이제 남자친구가 어벤져스를 보고 나서 어벤져스에 관련된 시리즈를 다 봐가지고 이제 데드풀도 또 마블 시리즈니까 또 보러 가게 되었습니다. 마치 나는 아무 관심이 없다는 듯이. <laughs>
가자.
117분짜리더라.
17분?
거의 2시간짜리?
얼마 안 하네?
응. 새우.
새우도 있어.
새우가 엄청 촉촉해. 딱 색깔만 봐도 근데 짜 보여. 약간 볶은 우동 같은 색깔이야. 탕수육에서 계피 냄새가 되게 많이 나. 맞아. 우리지?
이건 뭐야?
미자.
항공 보증.
<laughs> 영상 찍는 거야?
어. 이게 초코라대요. 씨앗이. 먹어볼게요. 먹어봐. 진짜 화이트 초코야, 그냥.
너무 잘 만들어놨다.
아이디어 좋다.
아, 수박이 일을 잘하네. 진짜 아보카도 있어.
어때?
그냥 요거트 맛이 더 커. 그래서 나도 원래 안 먹어보려다가 요거트 맛이 난다 그래서.
아보카도가 더 많으면 조금 호불호 있을 수 있을 것 같아.
그리고 아보카도 알갱이가 씹혀.
아,
먹어봐. 뭔지 알겠지? <laughs> 표정 진짜 안 좋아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근데 아보카도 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그냥 요거트에서 딱 끝나는 것 같은데? 뭐 한 번쯤 먹어볼 만한 맛인 것 같아.
너도 이거 먹어봐. 머리가 깨질 것 같아.
<laughs> 욕했어. 너도 욕했어. 아, 진짜 셔.
좋다.
이거 이렇게 버터버터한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.
그치? 쉐컵쉐컵해.
와, 색깔이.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아무 맛이 안 느껴져.
감사합니다.
맛있겠다. 얼굴이 되게 빨갛죠? 저 고참한테 이거 받았어요. 곤약. 곤약을 엄청 받고 지금 너는 참 달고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배스킨라빈스 31에 왔는데 되게 오랫동안 하네요. 몇 시까지 하는지 모르겠어. 것 같아요. 지금 12시인데 아직도 해요. 그래서 베라를 먹을 거예요.
내가 찾았어. 핑크색 사망이하고 핑크퐁.
누가 말해줬어?
찾아봤다니.
오빠가 왜 찾아봤어 그걸?
나를 사망이하고 닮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.
그럼 이제 오빠 별명은 피크퐁이야. <laughs> 오빠는 아몬드 봉봉 아니면 엄마는 외계인.
너무 단데 지금 단 걸 먹고 싶지 않은.
단 거 먹고 싶지 않아?
맨날 같은 시간에.
그럼 그린티 먹어.
아,
안 단 거 먹고 싶다 했지? 이거 먹어. 미니미니 미니언즈.
뭐야?
바나나랑 초콜릿.
어떻게 먹어버려?
어? 이거 먹으면 안 돼? 핑크퐁 상어 가족? <laughs>
이거 한번 먹어볼까?
핑크퐁 사막여우라며.
손으로 먹으면 목마르.
너굴 언니가 사준 거 3만 기념 선물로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케이크, 아메리카노, 아포카토. 이거는 샘플링하고 있는 건데 먹어보라고 주셨어요. 치즈 베이글.
잘 먹겠습니다.
오, 엄청 꾸덕해.
먹자.
도와줘야 되나?
이삿짐이 많으신가? 샘플링으로 준 것도 맛있어. 샘플링으로 준 것도 맛있어.
예전에
아이스크림에다가 에스프레소 샷 넣은
어 맞아. 그 정식 이름이 있었지.
커피 종류의.
커피잖아 이거.
얘는 에스프레소.
오늘 잠을 못 자겠구만.
오빠 잠 잘 자잖아.
진짜 완전 동안이다. 오히려 나이를 먹으니까 더 동안인 것 같아.
일부러 수수하게 하고 나온 것 같은데.
옛날에 너무 화려했어가지고. 엄청 윤기가 잘잘잘잘잘잘잘.
아, 영화 제목이 배반의 장미.
뭐야? 그게 뭐야? 그런 영화도 있었어?
줄거리가 네 사람의 아주 특별한 하루가 시작되는 날.
주님 이거 먹어.
고마워.
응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감자.
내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. 감자, 감자, 왕 감자. 맛있다.
음.
대박. 아니야, 아니야. 오빠도 연어 먹어. 왜 이렇게 많이 줘, 고기를?
이거만 줬나?
응.
다 뭔가 다 두꺼워서 마음에 드는 거야.
<laughs> 응.
다 두껍잖아.
어머. 여전히 사람은 많지만 옛날에 진짜 저 골목에 골목에 골목까지 줄 서 있었던 거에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. 이거 완전 그냥 거저 먹는 거지. 저희 이렇게 시켰습니다. 30,200원이 나왔습니다. 모든 메뉴를 다 먹어보고 끝장내겠습니다. 드디어 오빠가 햄버거를 가지러 갔습니다. 우후, 우후. 와우. 내 건 좀 건강 햄버거.
이거 왜 야채가 없어?
<laughs> 미니 사이즈.
더블이면은
더블이 패티가 2개 들어가는 거지. 오, 아이스크림이야 그냥. 여기 뭐 소스 묻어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먹어요. 내가 휴지 갖고 올게. 심지어 빨대로 잘 안 빨려. 소고기 맛 나. 맛있는데?
고기 먹는 것 같아. 햄버거 아니야.
이걸 먹는 게 낫네. 그냥 쉑버거는 괜찮은데 스모크 쉑버거는 너무 짜고 고기가 너무 많아요. 베이컨을 엄청 올려줘. 베이컨이랑 햄을. 뭔가 근데 옵션이 있지 않을까? 뭐 야채를 더한다던가 이런. 근데 왜 이름이 쉑쉑인지 알 것 같아. 이걸 먹어야 간이 맞아. 그래서 감튀도 이거에 찍어 먹으라는 거였어. 그냥 이 쉐이크에 모든 걸 버무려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.
이제 치즈부에서 치즈볼이 나오네요. 짱 기대됨. 맛 없음.
쉽고 편리하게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. 행복한 강원도를 열어가는 내 고장 제품 사랑운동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.
너무 자꾸 장난치는 거 아니야.